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떡을 달라 하는데 물을 주지 너희 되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예, 오늘도 오후 예배 많이 나오셔서 특별히 오늘 이제 삼 주년을 맞는 우리 선한이웃교회가 나아갈 길, 오늘 역점을 둬서 설교하신 복음의 본질을 찾아서 본질을 향해서 가는 우리 모두에게 우리 오늘 하는 제목이 오늘 본문 저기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그래서 그 본질 찾아가는데 우리가 최우선적으로 해야 할 게, 제 나름 생각할 때가 아, 복음의 본질을 찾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아는 게 신학입니다. 신학에 대해서 자기가 확실한 신념을 가지고 자기 성찰을 가지고 자기 하나님이 주신 권능을 가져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오늘 아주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그 명제 아래서 우리가 일과에서 우리가 배웠듯이 시작하면서 우리가 잊지 말고 꼭 이거는 외워야 됩니다 하고, 아, 근데 그때 제일 잘 외우신 분이 우리 김경선 집사님, 아주 아, 어떻게 이렇게 잘 외우시냐니까 아, 자기는 묵상을 한답니다. 외우기 전에 묵상을 먼저 줘. 자, 그게 중요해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면서 성경이 처음 시작될 때 창세기부터 시작되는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창조를 말씀으로 하셨거든요. 빛이, 빛이 있으라 하니까 빛이 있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같이. 그래서 신약에 들어와서 말씀으로 이루어진 이 세상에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거를 진짜 묵상하면서 계속 예, 혀에서 맴돌면서 아, 그렇구나 느껴져야 됩니다. 그래서 일 장 십이 절부터는 이제 메인으로 들어왔을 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래서 이제, 어, 이제 묵상이 어디로 들어가냐면 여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 주님이 나와 임재하는가, 나와 동행하시는가. 그래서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같이 이제 묵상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얻는데, 우리가 마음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이 바뀌는 과정이 거듭남의 과정인데, 이 거듭남이 다시 태어난다는 소리 아닙니까? 영적으로 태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을, 구원에 이르게 되는데 우리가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난 자들이야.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명제 아래서 언제부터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가족으로 택정을 받았습니까? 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말씀에는 창세 전부터 그랬어요. 전부터 택정하사 수많은 모래알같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딱 우리들, 여기에 모인 우리들을 위해서 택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냥 이루어진 게 아니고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정하사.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네. 바로 지금 말씀드렸듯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님의 임재, 예수님 끝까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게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독생자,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줄 믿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보면 십일 절 말씀, 십일 절 말씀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 좋은 것이 뭡니까? 예, 누가 보면 나옵니다. 예, 그 좋은 것은 성령을 주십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묵상하게 할 오늘 주절, 기도는 하나님의 특권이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주시는데 그 정확한 말씀으로 하나님한테 요구를 해올 때는 하나님이 응당 들어주십니다. 하나님과의 대화를 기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찬송을, 찬양을 곡조를 붙인 우리 기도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항상 충만할 때는 입에서 저절로 찬송이 흘러나옵니다. 우리 사모님 잘 혼자 계실 때 많이 찬송 많이 하시죠? 예, 맞다는 얘기십니다. 그래서 찬양을 곡조를 붙인 기도문이라 부릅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임을 모르고 영접하지 않았을 때에는 육신의 부모, 특히 여자분들은 제일 먼저 위험이 닥치면 어머나 그럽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엄마 나 어떻게 해? 근데 이제 그게 바뀌어서 주여 그래야 이제 우리 하나님의 자녀죠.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예, 우리가 예, 하나님 말씀에 충만할 때, 성령 충만할 때 찬송을 부르고 찬송을 읊조리고. 근데 우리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고요? 예. <clears throat> 구절 말씀과 같이 너희 중에 누가 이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아무도 없겠죠. 악인도 그렇지 않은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더 좋은 곳으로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는 게 바로 기도의 법칙, 기도의 특권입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사실에 근거하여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우리 주님이 우리가 서두에서 주기도문을 했듯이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부터 시작하고 가르치심을 가르쳐 주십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항상 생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다 잊어먹고, 물론 안, 안 잊어버리는 분도 백에 하나 정도 있는데 대부분 잊어먹고 예, 잊고 살고 있지 않나. 예, 아마 통계를 내보면은 아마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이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이인데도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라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게 현실입니다. 예. 그럼 염려하여 이르기를, 이르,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다 이방인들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그렇습니까? 예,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삼십이 절 말씀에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이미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필요를 이미 알고 계시고, 그래서 기도는 곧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바라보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마태복음 십팔 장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순수한 우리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이 아니면은, 그래서 항상 기도할 때는 먼저 회개부터 시작합니다. 회개부터 시작해서 그 마음이 깨끗한 상태에서 주님과의 대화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것은 절대 하나님 의존적 존재임을 인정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자녀되며 나아가 천국 백성이 됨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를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이는 곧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그 아들이 핏값으로 우리를 사셔서 또 자녀 삼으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고 불러야지 아버지 하면서 네. 그 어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집은 곧 우리의 집이요. 그렇게 느끼십니까? 우리의 집이요. 하늘의 시민권은 곧 우리의 시민권이 됨으로써 그래서 우리의 본향은 우리가 그리워하고 네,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원래 있던 곳이 천국이었는데 다시 우리의 본향이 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왜 기도를 소홀히 여기며 살아갈까요? 이는 우리가 돌이켜 어린아이와 같은 전적인 마음이 되지 못하고 남 따라서 그저 그러려니 하고 이제까지 그렇게 살았는데 앞으로도 그러려니 하고 지내니까 그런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살아왔는데 한 발은 여기 교회 강단에 놓고 또 한 발은 세상 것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딱 일주일에 한 번 왔다가 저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언제 하나님 빠이빠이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무슨 말을 했는지 다 잊어먹고. 그래서 이 강단에서 선포된 주의 종의 말씀마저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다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요구를 들어주시는 참 좋으신 우리 아버지이심을 믿는다면 매일 아침 새벽 일찍 일어나 누구를 만나기 전에 제일 먼저 만나는 게 하나님 아버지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역시 아침마다 그때는 무슨 정성으로 이렇게 했던지 계속 쉼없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때는 만나는지도 몰랐고 육십이 다 되어서야 정신이 바짝 들어가지고 신학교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어느 분이신가를 위해서 천부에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로 갑니까? 하고 아침 새벽마다 하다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나중에 생각하게 되었고, 이제는 늦었다고 생각할 때 그때가 바로 기회라는 것을 지금 와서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시작하게 된 것이 매일 아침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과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오과 하나님의 가족, 우리가 일과 이과 삼과 사과까지 쭉 감당해야 할 부분이 총괄해서 오 절, 오, 이제 오과가 다 한 부분 총괄해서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의 결론으로 말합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겠다는 약속. 어떤 약속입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권세가 우리에게 항상 잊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고 우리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예, 예, 새 형제들과 자매들, 다 맺은 자매들끼리 예, 우리가 복, 복음의 예, 본질을 찾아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는, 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새 계명을 주시며 부인하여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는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모든 과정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에는 십자가의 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한 고린도, 고린도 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남들이 볼 때 미련하게 보이는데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래서 그 능력이 됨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은 진짜 이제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지금까지 졸, 졸 들으시더라도 지금 얘기부터는 잘 들으셔야 돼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알지 못하고 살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의 본, 하나님 본자는 죽는다고 생각했어요. 이렇게 해서 왜? 우리 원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Original sin이 우리가 원죄 디엔에이가 죄인으로서 태어나, 엄마의 뱃속에서부터 죄인을 디엔에이를 갖고 태어나서 누구나 다 너나 할 것 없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예수 피로 의해서만 의인, 의인으로 인정해 주겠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사랑의 분리, 분리, 분리 단계, 단절된 상태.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일은 성부, 성자, 성령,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성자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셨습니다. 그것을 임마누엘이라고 합니다. 임마누엘의 뜻은 눈에는 안 보이지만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의 하나님, 예수님께서 임마누엘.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임하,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떻습니까? 뭡니까? 뭘 하나님 나라라 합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나라. 예, 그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가 아직 장소적 개념으로 천국에 이르지 못하였지만 오늘 이 땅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산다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자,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님이 오셔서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때부터 하나님 백성들은 언제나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 깨달아야 합니다. 알고 어떻게 어떻게 합니까? 바로 우리가 묵상할 때 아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바로 예수님입니다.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함을 우리가 묵상할 때 우리가 깨닫게 되고 은혜가 솟구치고 뜨거워지고 성령님 역사하시고 병이 나, 나았고, 왜 권능을 주셨으니까 병, 병마에 나가라고 계속 기도하면 병도 나갑니다. 꼭 신령한 무슨 목사님도 이렇게 큰 신령한 힘이 있지만 권능을 가진 아들의, 아들에게, 권능을 가진 딸에게 더 큰 권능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만 다 가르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자신이 권능을 받아야 우리가 하늘나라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영안이 열리고 그래서 우리가 이때부터 하나님 백성들은 언제나 성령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그 말씀이 육신이 된 것을 그 예수님이 항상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와 함께 임재하시고, 그걸 어떻게 합니까? 성령님의 감동하심으로, 영안이 열림으로. 그래서 우리가 약간 어감상 우리 안에 성령이 계시다 함을 잘 느껴지지 않지만 창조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죄인인 나와 함께 계신다고 생각만 해도 엄청난 일이 아닙니까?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복된 소식이라고 복음을 말합니다. 그 복음이 본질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육안으로는 볼 수 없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고 우리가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령님 우리 안에 계심으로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임재하심으로써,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이어서 누구든지 너희는 처음에는 너희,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데 십칠 절 말씀 이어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가장 위대하고 가장 거룩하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으로 오늘도 우리가 아름다운 삶을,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별 연습을 하고 지내는데 우리가 서로 정다워서 시간이 아까워서 그럴 시간인데 다툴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서로 용서할 거 다 용서하시고 우리가 서로 우리 주님이 부르신 날까지 주님의 날을 본질적인 복음의 본질을 위해서 우리 함께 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우리가 영광스러운 삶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느냐. 더 풍요로운 삶이 바로 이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나 할 것 없이 항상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우리가 항상 마음의 문을 열어서 주님의, 주님을 영접하고 항상 주님은 밖에서 문을 닫고 있는 사람한테 문을 노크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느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고. 주님은 동행하시고 동거하시고 임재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자기가 마음은 참 먼 데 떨어져 있어서 주일, 주일날 다시, 다시 와서 목사님 말씀을 듣고 나서 아, 그렇지 하고 깨닫고 있고, 반복되는 생활이 아니라 우리 영안을 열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영접하고 항상 주님, 주님께 우리가 하나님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야 될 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간구하옵나니 이제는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사랑받는 주의 자녀가 되어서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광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